자, 어제 드디어 골드를 달았죠. 반짝반짝. 자, 골드를 달아서 오늘부터 이제 정식으로 걸어서 저 슬덩까지 가십니다. 와이셔츠 오늘 오늘 개막식이라서 오늘 차려입었어요. 아, 오늘 비싼 거 입었습니다. 약간 서울 스타일로 입었죠. 자, 그래서 오늘 바로 커팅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 아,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진심으로 기쁩니다. 자, 신장갑 다이소에서 샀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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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화점에서 샀습니다. 아, 좋죠? 아우, 느낌 좋아요. 자, 커팅 커팅식 하자. 맹달아, 커팅식 하자 빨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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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좀 잡아주세요. 자, 세 줄, 세 줄. 어, 어. 자, 이거 좀 잡아주세요. 자, 커팅식 진행합시다. 자, 다들 가위 잡으시고, 잡으셨어요, 가위? 자, 자릅니다. 자르십시오. 야! 야, 이게 선물 포장 줄이라서 이게 잘 안 잘려. 야, 잘렸습니다. 예, 예, 그모. 아, 골드라서 밴이 없군요, 이게. 에이아이야, 이거? 야, 에이아이야? 윤대협 박백호 좋은 조합이죠? 뭐야, 이거 골드 구간 왜 이래, 이거? 골드 구간 왜 이래, 이거? 골드에 문제 있어? 왜 이래, 이거? 놔줘요, 놔줘. 하하, 좋습니다. 아유, 상쾌. 아, 오늘 옷, 옷처럼 상쾌, 게임이. 오늘 강남 스타일로 옷을 좀 입었는데, 아이, 망했다, 이거. 막아라. 대여봐, 넌 할 수 있어. 하하하하. 실버 안 가지롱, 실버 안 가지롱. 야, 좋댔다. 야, 골드 구간 왜 이래? 문제 있어? 발랐다. 와! 정확히 했는데, 이거! 정확하지 않았습니까? 솔까말? 정확히 했죠? 아, 이거 의외다. 이거 불의의 일격을 한 대 맞았죠? 골드 구간에서 이거 있을 수 없는 약간 타격이 있었어요. 약간 일 타격이 있었어요. 그렇지. 사투리 하나도 안 느껴지지. 제가 원래는 부산 사람인데 이렇게 좀 지방 쪽을 다니면서, 아니요, 목소리가, 아니 사투리가 중화가 되었어요. 서울은 한 번도 안 갔는데 양쪽에 전라도와 경상도를 오고 가면서 말투가 중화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서울말이 돼버렸죠. 그래서 사실 나이트를 가면 굉장히 인기가 있어요. 서울말을 쓰니까. 옛날에 같다 그 말이죠. 야 임마.
그 죄송한데 개막식을 내일 다시 할까요? 자, 현재 육십칠 명 들어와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개막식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야, 닥쳐! 듀오를 왜? 재영아, 니 돈 따위 필요 없어. 자, 여러분 졸다님, 아, 좀만 기다려주십시오. 걸어서 저 슬덩까지 다시 시작합시다. 자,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자, 처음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골드에서 슬덩까지, 골드에서 슬덩까지. 자, 개막식 시작합니다. 커팅식. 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제 본격적으로 본격적으로 슬덩까지 걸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걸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랭 이제 남자는 잘 보여. 탭샷. 그렇죠. 돌아온다. 약간씩 돌아온다. 살짝 가면 약간 손가락 끝에 이 느낌이 살짝 조금씩 돌아오고 있습니다. 좋았어요. 동점 육 대 영 뒤지고 있다가 동점까지 따라 붙었죠. 김수겸 이쪽 방에 묻혔어. 잘했어. 방에만 묻히면 돼. 그렇죠. 뛸 필요도 없어. 방에만 살짝 묻히면 돼. 잘한다, 장권영. 안 들어가면 탭샷. 코스죠, 코스. 코스 요리. 박백호는 블락 두 번 당해서 슛 안 해요. 하네? 또 <laughs> 망했죠. 박백호 우기무기야. 우기야 사랑해 씨바. 야 우기야, 아, 미안해. 욕해서 미안해요. 우기야 사랑해. 우기야 뭐야, 한잔하자. 레그스로 손컨한다. 봐. 우기야 고마워. 손컨 레그스로로 이긴다. 어디야? Come on man, come on man. 안 들어. 보이는 라디오 오맹달. 얘들아
오맹달. 아, 아, 스타벅스.
딸 박수. 야 미안해요. 야 미쳤어 씨. 이거 언제부터 이러고 있었어? 아 현타 온다. 아 진짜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해요. 아 이거 언제부터 이러고 있었어? 아 진짜 레그스로 할 때 그 쳐서 그렇구나. 아 무릎 아파 씨. 여러분은 신개념의 유튜브를 보고 있습니다. 걸어서 저 슬덩까지. 아 미안해. 아 미안해. 집중하자 맹들아. 집중 집중. 우기무기야 그러지마. 넌 내일 달라는 거 아니오? 야 우기무기야 너무 너무 고맙다. 근데 내일 달라는 거 아니야? 제로투 댄스요? 하필이면?
우기부기 최고야. 내일도 술 마셔라. 오호, 비었죠. 푸푸푸푸 죄송합니다. 아, 오늘 골반, 더러운 골반을 너무 흔들었어. 죄송해요. 자, 천만다행입니다. 자, 봤어! 공 있으면 뭐예요? 선불 뛰고 후불은 공불락으로. 요래조래. 침착해. 침착해. 되잖아. 궁 없을 때는 그냥 후불만 뛰고. 봤어? 자영아 봤어? 괜찮아. 반대. 그런 걸 하면 안 되지 내 앞에서. 야 임마. 야, 선불 같이 뛰어줄걸. 궁 있을 때는 선불 같이 뛰어야죠. 그래. 아, 궁은 왜 누르니? 긴장해서 궁까지 또 눌러버렸어. 아노 각태웅 노 하이루프네 스고이다. 요로시쿠 스고이. 난다요. 고래와 이 판노 이겼다 데스네. 안 되지 데스네. 혼쭐 난다 데스네. 흥 돋는데 기타 한번 치자. 기타 한번 치겠습니다. 자, 또 어디 갔어? 주모 옆편네야. 아하하하하, 오랜만에 점프를 가지. 야, 자영아 왜 그래? 일부러 그래 너? 너 일부러 그래? 속았죠? 야 자영아, 너 내가 시간 끌어줬다. 훈련장 가자 오늘. 자기 전에 훈련장 가자. 아, 제대로 한다. 맹달 오맹달군 제대로 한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태아나. 잘했어. 뭐 있었어? 방금 뭐 있었어? 방금 뭐 있었어? 방금 간지 났어. 남자는 간지요. 핵폭탄 돌리기 시작됩니다. 야, 각태웅 줘. 각태웅 줘. 오, 나이스. 빨리 넣어야 되네. 야, 야, 공격 본능 엄청나다. 호태한. 잘했어. 아, 좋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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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비었어. 호태한 비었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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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야, 그걸 그게 그게 들어간다고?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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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공도 있죠? 고. 아, 개인 넣었나? 개인 넣었나? 나 개인 넘겨?
안 들어가. 오! <laughs> 바보! 바보! 이 점 노리지, 바보! 야, 됐어. 야, 씨. 야, 이제 이기면 돼. 이제 장미, 장미길만 열려있어. 야, 꽃가루 뿌려, 꽃가루 뿌려. 잘했어! 씨. 건방진 고대마, 씨. 집중, 집중 봤습니까? 집중이요? 집중이요 봤어? 자영아 보고 있어? 같이 하고 있지? 잘했어. 일 점 차. 시간 끌래? 나 필살동 그 두 개 있어. 자영아 듣고 있어? 궁극도 있어? 야, 뽀겨, 뽀겨, 뽀겨. 뽀겨, 뽀겨. 그래, 니가 해. 태웅아, 니가 해. 태웅아, 니가 해. 패스 계속 해줄게. 필살동 그 두 개 있어. <laughs> 야, 씨발. 어디 갔어? 삼, 이, 일, 해. 됐어! 됐어, 씨발! 드디어 이겼어. 마무리를 이겨야지. 그래, 이거지. 야, 십팔 득점 했다. 본자 양호열지. 야, 특이하다, 특이해. 아, 빠잉, 빠잉.
야, 파리 구독.